자, 우리 다 준비되었으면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조용히, 예, 우리 조용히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어, 오늘 어, 체육대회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중부교회를 사랑하셔서 귀한 체육 행사를 함께 나누며 주 안에 교제하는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체육 행사를 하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아 예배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종을 주의 손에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송가 육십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순서지에 있습니다. 육십사 장 하겠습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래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짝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이 기쁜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예, 모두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교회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어, 주보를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부교회 소식 전해드리면, 어, 먼저 우리 어, 귀한 체육 행사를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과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 우리 앞뒤 좌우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하면 좋겠어요. 반갑습니다. 우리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인사할까요? 우린 하나입니다. 네, 우린 하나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교회 소식 전하면 먼저 우리 전도를 다시 시작합니다. 우리 가을 학기 시작하는데 구월 십칠일 다음 주일부터 오후 한 시, 한 시 반에 주일마다 우리가 전도하고 있어요. 기억하시고 어, 많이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지역장 수련회가 구월 이십일일 날 목요일에 충북 충주로 다녀오려고 합니다. 지역장님들은 기억하시고 어, 일정을 잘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중부 늘푸른 대학 아, 이제 개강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매주 화요일마다 열 시에 기도실에서 모임 갖고 있어요. 아, 같이 잘 참여하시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연합속회 이번 금요일 말고 어, 다음 주일 지나서 금요일 날 아, 이제 연합속회로 모이게 됩니다. 아, 속회 보고서를 잘 작성하셔서 어, 늦어도 다음 주일까지는 좀 제출을 꼭 해주셔야 아, 이제 정리가 되고 어, 연합속회를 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고 어, 속회 보고를 꼭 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제이비 산악회에서 구월 이십삼일 토요일 날 아, 단양 온달 산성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같이 참여하실 수 있으시니까 아, 기억하셨다가 함께 하시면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이번 수요 헌신예배는 칠여선교회 헌신예배로 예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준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주보를 잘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또 오늘 여기서 이렇게 에, 아, 좋은 시설을 어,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청결하게 잘 사용하시면 우리 교회에서 사용하는 건데 그래도 좋은 이미지를 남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잘 협조해 주시고 어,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아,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정동하 장로님 나오셔서 대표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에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감사드리옵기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기도로 준비하며 계획한 체육대회를 허락하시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성도들과 하나 되는 귀한 시간을 누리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주님이 채워주시는 큰 은혜가 더욱 넘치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라옵기는 이 체육대회가 단순히 즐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영적 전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배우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승리하는 삶을 위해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 것인지를 깨닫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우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지나친 승부욕에 집착하지 않게 하시고 서로 용납하는 마음으로 멋진 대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몸 다치는 일이 없도록 성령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성도 간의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시어 화합하며 기쁨과 웃음이 만발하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체육대회를 통하여 그동안의 스트레스와 피로를 날려버리고 새로운 힘을 얻는 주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복되고 즐거운 자리에 있기까지 마음을 쏟으며 준비하고 헌신한 이들과 후원하여 준 아름다운 손길이 있습니다. 저들의 수고를 주님이 이루하여 주시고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기에 임하기 전 목사님을 통하여 주의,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듣는 우리들의 귀가 더욱 복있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순서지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삼 절 사 절 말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의인은 기뻐하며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일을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아멘. 다 같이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함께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가운데는 텅 비어 있고 양쪽으로 있으니까 굉장히 어색하고 이상합니다. 또 빨간색, 파란색 서로 나누어져 있으니까 아, 이거 둘이 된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우린 둘이 아니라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옛날에 명절이 되면 아, 가족이 다 모이곤 했어요. 같이 밥을 먹고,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집에는 아, 다 밥 먹고 나면 가족들이 모여서 아, 재롱잔치 했어요. 재롱잔치. 에, 자녀들, 손주들이 나와서 아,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그러면 부모님은 뭐 해요? 부모님은 웃어요. 즐거워해요. 아, 깔깔대고 배꼽을 잡고 웃죠. 아, 그런, 아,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같이 오랜만에 만나서 일 년에 몇 번 안 되지만 만나서 같이 밥을 먹고, 어, 이야기하고 그리고 아이들의 재롱잔치를 보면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그런 생각을 하곤 했어요. 무슨 생각인가 하면, 아, 우리가 가족이구나. 아, 우리가 가족이구나. 굉장히 오랜만에 만났어도 그 과정을 통해서 아, 우리가 가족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뭐 하는 게 중요하냐면 같이 시간을 나누고 같이 밥을 먹고 이러는 같이 웃고 하는 시간이 우리가 가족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중부 전교인 한마음 체육대회를 합니다. 아, 우리가 같이 뭐 하는 건가 하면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시간을 나누고 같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재롱을 떠는 겁니다. 재롱잔치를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뭐 경쟁한다, 뭐 체육, 뭐 누가 이기는 거, 누가 지는가, 뭐 이런 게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재롱 떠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서 재롱 떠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했어요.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모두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본문 사 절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랬고, 끝에도 보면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랬어요. 저를 한번 따라합시다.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뛰놀라고 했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무슨 일을 만나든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뛰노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뛰놀 분들은 오른손을 들어요. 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들면서 오늘 주님 앞에서 뛰놀 사람은 아멘 합시다. 시작. 예, 한 번 더 시작. 예. 자, 제가 봤는데 한 분도 손 안 든 분이 안 계셔요. 예, 제가 알기로는 다리가 불편해서 잘 못 뛸 것 같은데도 손을 들고 아멘 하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뛰게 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뛰놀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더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요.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 그 어두캄캄한 옥에 갇혔을 때 뭐 했는가 보면 찬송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막 열심히 찬송하고 기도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니잖아요. 어두운 상황이고 매를 맞은 상황이고 고통스러운 상황인데 열심히 찬양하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어떤 목사님이 그 부분을 해석하는 모습을 봤는데 그분이 그렇게 해석하더라고요. 저는 그 해석이 참 재밌었어요. 뭐라고 해석하는가 하면 거기서 사도 바울과 실라가 열심히 찬양하고 열심히 기도할 뿐 아니라 열심히 뛰었대.
예, 성경에는 안 나와, 뛰었다는 거 안 나오지만 그분 이야기가 열심히 뛰었을 것이 분명하대. 열심히 뛰면서 찬송하고 열심히 뛰면서 기도하고 막 열심히 뛰면서 하니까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본 거죠. 하나님이 그 모습 보니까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즐거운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도 하늘에서 뛰셨대요. 하늘에서 하나님도 열심히 뛰니까 울려가지고 감옥이 열렸다는 거예요. 감옥의 문이 활짝 열려버렸어요. 열심히 찬양하고 열심히 뛰면 닫혔던 것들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함께 주님 앞에서 열심히 뛰고 열심히 찬양하고 열심히 뛰놀면 하나님이 우리들의 문제도 열어주시고 우리의 고난의 문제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답답한 우리의 일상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뛰놀면 좋겠어요. 어, 사도행전 십육 장에 나오는 말씀뿐만 아니라 사무엘하 육 장에도 보면 다윗이 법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에, 다윗이 열심히 뛰었어요. 기뻐했어요. 너무 즐거워했어요. 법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니까 너무 행복했던 거예요. 열심히 뛰고 막 춤을 췄어요. 춤을 추니까 그의 아내 미갈이 뭐라 그랬어요? 채신머리 없이 말이야. 그렇게 뛰고 말이야. 어? 배꼽이 다 보이도록 어, 그렇게 춤을 추고 어, 미워했어요. 그때 말씀해 보면 사무엘하 육 장에 보면 어, 다윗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사무엘상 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말해요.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랬어요. 내가 춤을 어디서 췄느냐? 하나님 앞에서 췄다. 사람 보라고 춘 게 아니고 하나님 보시라고 췄다. 이 참 다윗이 그 말이 참 멋있어요. 아, 다윗은 사람들이 자기의 몸이 이렇게 춤을 춰서 드러나는 게 부끄럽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면 좋았어요. 그런 모습으로 뛰놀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모습에 하나님이 감동하고 기뻐하셨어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뛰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가운데 은혜도 축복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함께 다 같이 즐거워하고 다 같이 기뻐하려면 소외되는 사람이 없어야 돼.
그래서 열심히 뛰다가 누가 쓸쓸해하면 옆자리에 누가 가야 돼. 가서 무슨 일 있냐고 같이 우리 뛰놀자 이렇게 해야 돼. 외롭게 계시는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시면 하나님의 마음이 슬플 거야. 그러니까 외롭게 계시는 분을 찾아가자 뿐만 아니라 외롭게 있지 마요. 스스로 외롭게 있지 말고 같이 어울려요. 같이 적극적으로 나서요. 우리 진행하시는 분이 오셨는데 진행하시는 분이 이렇게 진행해 나갈 때 나는 못해요, 나는 안 해요 이렇게 하지 마요. 그렇게 하면 다 재미없어요. 그러니까 아, 적극적으로 나가서 참여하고 함께 하고 나는 못해 안 해 이러지 말고 부족하지만 지면 어때요? 꼭 이기는 거 아니니까, 져도 되니까, 그래도 되니까 여러분들 같이 참여하고 같이 해서 오늘 하나님 앞에서 같이 즐거워하는 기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즘에 요한계시록 말씀 우리가 계속 나누고 있다가 이렇게 한 번쯤 쉬니까 좋다. <laughs> 요한계시록 말씀이 힘들다고들 그래요. 아유, 너무 힘들어요. 너무 무거워요. 어려워요. 그런데 오늘 무거운 짐도 좀 내려놓으니까 나도 편해. 여러분도 편하고. 예, 저도 설교 준비를 예전처럼 안 해서 편했어요. 어제. <laughs> 좋았어요. 여러분들 함께 즐거운 시간 내면 좋겠고, 천국이라고 하는 곳은 우리 요한계시록 나누고 있지만 천국은 함께 뛰노는 곳이에요. 함께 행복한 곳이에요. 거기가 천국이에요. 오늘 우리 이 귀한 시간이 하나님의 천국을 맛보는 귀한 시간 다 되시면 좋겠고, 오늘 귀한 시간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중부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또 체육 행사를 통해서 함께 교제하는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신 이 기회, 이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고 서로 주님 안에 하나 되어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뛰며 오늘을 주님 안에 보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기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천국을 맛보게 하시고 서로 하나됨을 경험하는 귀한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간부터 모든 행사가 마치는 그 시간까지 주의 성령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은혜 안에서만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온전히 주장하시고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오백이십사 장 함께 찬송 부르시면서 오늘 그래도 주일이고 예배 시간이니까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백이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박수하며 찬양할까요?
갈 길을 밝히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 삼 절도 합니다. 주 오늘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다 같이 아멘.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일어나서 결단 찬송 육백이십 장 일 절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중부교회에게 기회를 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귀한 체육행사로 교제하는 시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를 기뻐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며 또 함께 귀한 교제의 시간을 나눌 때 성령님 임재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정성껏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예물을 기쁘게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귀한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인도하시는 크고 놀라우신 그 은총이 오늘 함께 주 안에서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뛰놀며 우리 모두가 하나 된 것을 확인하는 귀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주님의 임재하심을 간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체와 우리 교회와 이 나라 민족과 온 인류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저희 반갑습니다.